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역시 산타 마법이 크리스마스 시즌을 해가지고 나왔네요. 그래서요, 지금 이제 저도 크리스마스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누구한테요? 제가 서칭하다 만난 사람이고요. 아, 이게 크리스마스 솔직히 말해서 자기 마을에 크리스마스, 야, 이거 털어야겠는데? 야, 이건 털어야 돼. 선물을 주기보다는 먼저 털어야겠는데? 아, 나 유닛 뭐 하나도 안 가지고 왔는데? 어떡하지? 잠깐만. 와, 이거 에반데? 에바 참치꽁치인데? 그러면 와, 이거 다크 엘릭서 너무 먹고 싶잖아. 아무튼 그러면은 저 오늘 이제 선물을 주려고 해요. 크리스마스 이거 산타 선물도 없으면은 솔직히 자기 마을에 이거 하나라도 없으면은 저도 저번에 시즌에 없이 그냥 지나가 버리긴 했는데, 여러분들 제발 제 마을에 한번 보시면은 이거 한 번만 떨궈주고 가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두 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다크를 먹으러 일단 다크 파밍. 여러분들 꿀 다크 파밍입니다. 와우, 꿀! 한 번 더. 근데 뭐야, 선물 줬나? 오케이, 이제 두 개. 어우 선물 선물 선물. 이거 안 부서졌어. 에바야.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차키를 먹을 수 있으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꼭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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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제 마을을 보신다면은 산타마법 한 번씩만 제발 뿌려주세요. 진짜 저는 지금 어디에 서식을 하고 있냐면요, 잠깐만, 이거 마저 먹고 갈게요. 이거 마저 먹고, 저는 지금 어디에 서식을 하고 계시냐면 3385 이쯤 챔피언 3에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시려면은 적어도 저랑 비슷한 리그에 있거나 아니면 저보다 많이 높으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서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준 사람이 있다면은 제가 또 이벤트 해가지고 이메일 한번 보내보세요. 저한테 준 사람 이메일 보내시면 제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약간 산타의 선물을 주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원래는 제가 이제 한국 유저분들에게 이제 주려고 했어요. 한국 유저분들에게 주려고 했는데 제가 한국 유저가 안 보였고, 방금은 이제 다크 엘릭서 이제 영웅 올려야 하잖아요. 영웅 올려야 됐는데 다크가 너무 탐스럽게 존재를 해서 거기 좀 말을 좀 털었고요. 한국 유저가 보이면은 바로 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주는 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약간 느낌이 정말 많이 달라요. 이건 그리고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거 많이 나오셨나요? 저는 아직 하나밖에 안 나왔고, 근데 안쪽에 생겨버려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아, 이거 진짜 맛집인데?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을 만나기가 되게 어렵네요. 야, 뭐야 이거. 여러분들 지금 맛집이 넘쳐나는 것 같은데요? 맛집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지금 파밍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선물 주다가 내가 지금 맛집을 몇 개를 <laughs> 보내버렸는지 지금 모르겠네요. 아, 맛집이 지금, 아씨, 침이 고일 정도로 지금 맛집인데? 근데 지금 저에게는 Dark Elixir 밖에 안 보여요. 다른 것은 맛집이 아닙니다. Dark Elixir가 4000, 5000 이상이 있어야 돼요. 아, 빨리 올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리고 아처퀸은 무조건 오래 아처퀸부터 레벨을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한국 친구들을 되게 만나기 어렵네. 그리고 조만간 이벤트 하나를 할 예정인데, 여러분들의 마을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이번 트리가 진짜 이쁘잖아요. 이번 트리가 너무나도 이쁘다 보니까 이거 한 번씩 진상해주고, 너무나도 이번 트리가 이쁘다 보니까 트리를 이용한 여러분들 배치나 그런 것들 사용을 해서 정말 예쁘게 배치되어 있거나 정말 특이한 장소에 배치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또 그에 맞게끔 배치를 해둔다면, 그래서 한 분이나 두 분 정도를 제가 추첨을 해서 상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그 이벤트를 미리 준비할 수가 있겠죠. 아, 근데 한국 친구들 진짜 안 나온다. 다들 파밍하고 계신가 지금? 오! 났다! Supernova come on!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이분 지금 배치 한동안 안 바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Dark Elixir 열심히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국 친구 나왔으니까 이 친구에게 제가 몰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뭐 폭탄 같은 게 있으면은 이게 안 놓아진다고 하던데, 한번 자이언트 폭탄 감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떨궜을 때 다 생길지 아니면은, 오, 일단 여기 일자로 생겼고 여기 안 생긴 거 보면은 여기 약간 조금 눈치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 한번 쏴볼게요. 여기다 한번 쏴보면은 여기 과연 과연 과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지금 100% Giant Bomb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Giant Bomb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아니면 내전탑. 내전탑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내전탑 간식반, 아니면은 뭐 함정 같은 거 분명히 있을 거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쏟아 부으면서, 오, 한 선물 많이 줄게요. 와우, 진짜 많이 줬다.
야, 여기 터치긴 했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 안 생겼죠. 여기 6개는 생겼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안 생긴 거 보면은 지금 여기 막 jumping이랑 폭탄이랑 막 jumping trap이랑 여기 지금 내전탑이랑 giant bomb이랑 여기 엄청 많네. 아, 이거 선물을 줄라 해도 사람 눈치가 없어, 눈치가 없어. 그럼 여기다가 막 줄 걸 그랬네. 좀 아쉽네. 여기다가 막 줬으면은 그래도 좀 많이 받았을 텐데. 아무튼 네, 카머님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한번 복수 좀 해주시죠? Revenge 해가지고 저도 이거 한번 좀 산타 선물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런 방법이 있겠네. 복수해가지고. 어? 야, 이분도 약간 내 거 영상 볼 것 같은데? 이분도 이제 노가다 천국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인데 정말 내 영상을 보고 있는 분이라면은 한번 Revenge 오세요. 제 마을 방문해 주세요. 그래서 많이 많이 뿌려주세요. 아, 이러면은 한국 사람 많이 많이 선물을 줘야겠는데? 왜냐면은 많이 많이 Revenge 받아가지고 이 선물 폭탄을 받을 생각을 하면은 참 기분이 안데. 잠깐만, 이 사람에게 제일 많이 주려면은 여기가 참 좋은 여기가 진짜 좋은 장소야. 여기다가 주면은 진짜 많이 준다. 진짜 많이 준다. 여기 <gasps> 몇 개를 주는 거야? 5개. 5개? 그러면 또 궁금한 게 또 생겼어요. 하나, 여러분들. 이게 최대로 몇 개까지 줄 수 있는 거지? 이제 장소만 많으면은 엄청 많이 또 주긴 하나? 지금 5개가 나오긴 했거든요? 5개가 나왔는데 5개 이상이 나오기도 하나? 여기 4개, 5개, 여기도 5개. 지금 여기 중앙에 뭐가 있나봐요. 있어가지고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좀 까비. 그럼 여기도 중앙에 뭐가 있으려나? 여기다가 한번 떨궈 보겠습니다. 5개가 최고인가? 6개는 안 주나? 6개도 왠지 줄 것 같은데? 자리만 많이 나면은 여기도 5개만 딱 좋네요. 아무튼 15개 선물 줬으니까 저한테 15개 선물 이상은 줘야 돼요. 진짜. 첫 번째 승리님. 제가 승리님에게 첫 번째 승리를 지금 안겨드렸습니다. 크리스마스 이전에. 제발 Revenge 오세요. 클래시 오브 클랜은 Revenge 게임입니다.
Lots of barbarians and dragons. I can't wait to destroy your village while you beg for mercy. I will have my revenge. You will regret the day you crossed Angry Nisan 52.
오케이, 이렇게 하면서 오늘 컨텐츠는 선물 뿌려보기 컨텐츠 해보면서 선물을 더 많이 왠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더 많이 뿌려가지고 내 배치에 선물이 많아지게끔 <laughs> 만들어야겠어요. 저도 여기 생겨가지고 지금 약간 곤란하긴 한데, 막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막 생긴데 막 여러 데다 생겼다. 그래서 특이한데 막 그런데 특이한데 생겼으면은 제가 나중에 이벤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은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끝!